네, 안녕하세요. 영상 촬영 현재 시간 5월 4일 점심쯤 되네요. 점심 맛있게 드세요. 전날 SOXL이 마이너스 3.50% 빠진 가격 35.61달러로 마감이 되었죠. 어제 시작은 좋았는데 말이죠. 고꾸라졌네요. 저가는 마이너스 4.93% 빠지고 35.08달러까지 빠졌었습니다. 제 평단가는 36.85달러거든요. 크게 지금 엄청 차이는 없죠. 그래서 이것보다 크게 하락은 나와주지는 않아서 추가 매수는 안 했습니다. 한 10% 정도 빠지면 추매를 해서 1차 매수를 완료를 하려고 했거든요. 그래야 평단이 크게 낮아지고 추가 매수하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만약 오늘도 SOXL이 한 6% 이상 그 정도 빠진다면 그러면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. 그냥 오른다면 그냥 관망하고 팔 거예요. 그리고 오늘도 크게 떨어져서 매수를 성공하고 나면 저는 SOXL 1차 진입을 완료를 한 것인데 이때부터는 제 시나리오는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. 그대로 쭉 상승을 해서 전고점 언저리에서 수익 실현을 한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더 큰 하락, 그러니까 제 평단가에서 20% 내지 30% 빠진 가격에서 전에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. 지금은 제가 동그라미를 쳐놨어요. 초록색으로 쳐놨는데 이렇게 가격이 크게 변동이 없는 자리에서 양음양음양 패턴 내에서 음봉일 때 산다 입니다. 추가 매수. 시장이 어디로 흘러가던 그것에 맞게 투자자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. 그래야 떨어져도 멘탈이 안 흔들리고 올라도 조급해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저만의 SOXL 진입하는 타이밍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는 직전 고점 대비 20% 내지 한 21% 정도? 그 정도 하락 나와졌을 때 필라델피아 지수 자체로만 본다면 한 7% 정도 하락한 거겠죠. 이거는 3배로 따라가니까. 그리고 두 번째, 장대 음봉 크게 3개가 보일 때는 저는 웬만하면 사는 편이에요. 이때 3월 2일, 3일, 4일 이때 장대 음봉 엄청 크게 나왔죠. 저 웬만하면 이럴 때 사는 편이에요. 왜냐면 신규 진입할 때도 그렇고 가격적으로 크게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. 웬만하면. 그리고 세 번째, 이거는 다시 진입할 때의 경우인데 전에 내가 샀던 평단가보다 낮을 때, 제가 이번에 36.85달러에 첫 진입을 했잖아요. 다시 진입을. 근데 제가 전에 들어갔을 때 평단가가 38달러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미 지금만 봐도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상태에서 진입을 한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